코오롱 인더스트리 에프앤씨 부문의 브랜드들이 오프라인 매거진을 발행했습니다. 코오롱 스포츠의 매거진 썸에어 이 호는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사는 사람들의 삶을 보여주고요. 시리즈는 아침밥을 주제로 현대인들의 이야기를 매거진 이십칠 호에 담았습니다. 에피그램의 스토리북 날마다 에피그램은 살아보면 배우게 되는 곳, 이곳을 담은 에피그램을 주제로 경북 청송의 아름다움을 소개합니다. 코오롱 인더스트리 제조부문 노사는 삼월 십팔일 코오롱 인더스트리 제조부문 장희구 대표이사와 김현상 노동조합 위원장 등이 참석한 화상회의로 이천이십 년 임금 및 단체협약 조인식을 진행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노사가 뜻을 모아 올해 임금 및 단체협약을 무교섭으로 타결했는데요. 또한 지역경제의 보탬이 되고자 매년 임직원에게 지급되는 십억 원 규모의 창립기념일 선물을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임직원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상품권 일부는 지역단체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코오롱제약이 삼월 십구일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대구 지역에서 봉사 중인 의료진에게 일억 팔천만 원 상당의 에너지 보충제를 지원했습니다. 의료진들의 빠른 영양 공급과 체력 회복을 돕기 위해 기능성 스포츠 nutrition 제품인 퍼펙트 파워젤 사천 세트를 대한적십자사 대구광역지사를 통해 전달했고요. 국민 안전을 위해 헌신하는 의료진에게 감사의 마음도 전했습니다. 호텔 포코가 집콕 트렌드를 반영한 다양한 호캉스 패키지를 선보였습니다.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나만의 오락실 패키지, 서울 야경을 보며 거품 목욕을 즐길 수 있는 버블팟 패키지, 공기청정기로 미세먼지 걱정 없이 쉴 수 있는 상큼 웰캉스 패키지, 객실 티비로 넷플릭스를 볼 수 있는 프라이빗 시네마 패키지를 출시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